연애하세요? <laughs>
행복해지는 방법이 이제야 기억이 나서요.
잘 됐네요. 근데 그 방법이 뭔데요? 영희 씨.
아, 예.
촬영 전에 체크 좀 할게요. 혹시 임신 가능성 있으세요?
예? 아니요, 없어요.
없으신 거 확실하시죠? 네?
네? 아니, 그걸 왜 저한테.
없다니까요. 빨리 들어가세요.
핸드폰 놔두고 들어오실게요.
누구야? 방금 사장님 차 태워보낸 사람, 차 태워보낼 사람 같지 않던데?
아, 사장님 고향 친구분이세요.
고향 친구. 그럼 이모니도 알겠네.
묻지 마세요. 저 사장님께 혼나요.
여기 가게 생긴 지 오래됐어요?
그럼요. 올해가 20년째예요.
20년? 아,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하던 걸 인수했구나.
아니요. 우리 사장님이 처음부터 하셨는데요.
박 실장님이 20년을 했다고요?
네.
그땐 돈이 없었을 텐데.